밸런스 게임 시작. A. 월요일 오전 30명 입원. B. 토요일 오전 30명 퇴원.
B.
왜 B일까요?
퇴원이 낫습니다. 입원보다 할 말이 적기 때문에. 네.
B.
왜 퇴원이?
입원은 받으면 할 게 많은데 퇴원은 보내면 끝이에요.
토요일 오전 30명 퇴원이요.
아, 다들 같은 의견이신데 이유 설명해 주세요.
아, 입원은 좀 준비할 게 많아가지고 퇴원 보내는 게 나아요. 차라리.
다 똑같으세요. <laughs> A. 짜잘한 실수 많이 하는 후배. B. 잘 하다가 크게 실수하는 후배.
짜잘한 실수 많이 하는 후배.
왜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큰 실수는 커버를 못합니다.
오. <laughs>
A가 더 나아요. 크게 실수하면은 큰일 나니까.
오.
자잘한 실수 많이 하는 후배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큰 실수하면은 이게 생명하고 연관된 거잖아요. 그래서 예,
A. 진상 환자인데 엄청 착한 보호자. B. 엄청 착한 환자인데 진상 보호자.
B.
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네, 보호자는 어쩌다가 한번 보기 때문에 네, 상관없습니다.
B가 더 나아요. 보호자는 맨날 보는 게 아니니까.
오, 다들 똑같은 의견이시네요.
에 <laughs> 얼마나.
<laughs> 다시 태어난다면? A. 다시 태어나면 다른 직업을 한다. B. 다시 태어나면 다른 직업을 안 한다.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오, 간호사 선생님 다시 하시겠다고요?
네.
어떤 이유 때문이에요?
아, 원래 꿈이 간호사였어요.
설명 못하는 사수에게 인수인계 받기.
음.
B. 설명 못하는 후임에게 인수인계하기.
아, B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오, 이유를 말씀해주세요.
A는 제가 진짜 경험했었는데 너무 난감해가지고 인계 받을 때. 예.
병동 분위기는 나쁨? 근데 다들 일 진짜 잘함. 병동 분위기는 좋음? 다른 사람들 일 진짜 못함.
A.
왜, 어떤 이유 때문에?
일을 잘해야 내가 편하니까. <laughs>
최후의 만찬을 한다면 누구와 함께 하시겠어요? A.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 B. 가장 기억에 남는 사수.
B.
사수요?
네.
<laughs> 어떤 이유 때문이죠?
일단 같이 일했으니까.
B, 사수.
오, 사수요?
예, 정이 있으니까 같이 일하는. 예.
지금 만족하십니까?
네.
<laughs>